삼척의 추수.
내 호령을 들어라. 내 창.
바람을 타고 구름이
좀 쉬어.
검의 그림자. 하, 히, 하, 핫, 하, 제, 히, 자유롭게. 하, 제, 하.
이 기세를 몰아가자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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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, 핫, 하. 일어나라.
아! 걱정 마.
카미사토류 무추지도 모르고.
다 알아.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 바람을 타고
일심동체.
히, 제, 하, 하, 히, 하, 제, 핫, 히. 일어나라.
무너져. 좀 쉬어.
바람을 타고 검의 그림자.
등장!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! 기억했어. 지식을 너와 공유할.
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. 몸에 좋은 약.
무의미한 반항이군. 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. 심판의 시간이다. 죗값을 치르거라. 심판의 시간이다. 단죄하노라. 죗값을 치르거라. 심판의 시간이다.
잠들어라. 바람과 함께.
내 창을 보아라. 내 호령을 들어라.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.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걱정 마.
제, 히, 하, 하, 히, 하, 제. 자유롭게.
다 알아. 이 기세를 몰아가.
하, 히, 하, 하, 핫, 제, 아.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좀 쉬어. 다 알아.
물의 자녀. 하, 핫, 히, 삼척의 추수. 자유롭게.
일심동체 다 알아.
제, 히, 핫, 히, 하, 핫, 하, 하.
걱정 마. 실책이야. 응?
검의 그림자. 핫, 하, 제.
짜잔! 반짝이는 순간!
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. 이곳이 바로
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.
약을 먹어야지.
순순히 항복해. 판결을 내리겠다. 쯧값을 치르거라. 단죄하노라. 쯧값을 치르거라. 단죄하노라. 심판의 시간이다. 쯧값을 치르거라.
좀 쉬어.
자유롭게. 구름 숨고 기러기가 오네. 바람과 함께.
일심동체 다 알아.
카미사토류 물의 영역. 하, 핫. 자.
부탁해. 이 기세를 몰아가자. 다 알아.
검의 그림자. 히, 하, 하. 낙엽이 진 게 안타깝도다. 일어나라. 잠들어라.
내 창을 보아라. 내 호령을 들어. 좀 쉬어. 내 창을 보아라.
검의 그림자. 핫, 하, 제.
등장! 온 세상을 따뜻하게
커져라. 지식을 너와 공유할.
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. 약의 삼할은 독.
네 몸으로 만물을 정화하리. 심판의 시간이다. 하! 쯧값을 치르거라. 심판의 시간이다. 단죄. 하!
날 찬송하렴. 내 이름으로 너
집 아프잖아. 우리 집에 놀러와.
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.
네 죄의 무게를 재주지. 쯧값을 치르거라. 하!